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불법 체류자 구제 방안을 추진하고 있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범죄 전력이 없고 저소득층 보조를 받지 않는 불법 체류자들에게 영주권을 허용하는 내용입니다. 한편 이 방안에 대해 공화당 프리덤 코커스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백악관이 사실상 불법 체류자 사면안에 가까운 내용의 이민 개혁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10일 CBN 뉴스는 히스패닉 리더십 컨퍼런스 회장 세뮤엘 로드리게스 목사와의 인터뷰를 통해 백악관은 히스패닉 교계와 이 같은 불법 체류자 구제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로드리게스 목사는 트럼프의 히스패닉 자문으로 활동 중입니다. 백악관이 검토 중인 이민 개혁안은 범죄 없는 불법 체류자들 가운데 저소득층 보조 등을 받지 않는 서류 미비자들에 한해 합법 신분을 부여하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이들에게 영주권을 허용하고 노동 허가도 허락하지만 시민권 취득까지는 허용하지 않을 방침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시민권 취득을 위해서는 출신국에서 다시 합법적인 이민 절차를 밟도록 했습니다. 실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3월 주요 언론 관계자들과 가진 백악관 만찬에서 범죄 없는 불법 이민자들에게 합법 신분을 부여하는 이민 개혁안의 조기 추진을 시사한 바 있습니다. 이민 관련 전문가들은 오바마 행정부에서도 추진했던 유사한 내용이지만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한다면 의미가 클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공화당 내 강경 보수파 모임 프리덤 코커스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방 이민세관 단속국 요원이 영장 없이 퀸즈의 한 초등학교를 방문했지만 학교 측으로부터 거부당하고 되돌아갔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한편 이민자 보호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 뉴욕시는 영장 없이 이민세관 단속국 요원을 절대로 학교에 출입시키지 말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14일 영장 없이 퀸즈 매스패스에 위치한 PS58 초등학교를 방문해 4학년 학생을 찾은 ICE 단속 요원이 학교 측으로부터 거부당하고 그 자리에서 돌아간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에 대해 카르만 페르냐 교육감은 뉴욕시의 모든 학생들은 자신의 신분과 상관없이 공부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ICE 단속 요원들이 찾아왔었다는 사실만으로도 학생과 학부모를 불안에 떨게 할 수 있다며 왜 이런 문제가 발생했는지에 철저하게 조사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뉴욕시는 공립학교에 영장 없이는 절대 ICE 요원을 학교 안으로 출입시키지 말라는 지침을 전달하며 포럼과 가이드라인 등을 통해 홍보하는 등 이민자 보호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ICE 요원이 영장을 가지고 온 경우에도 교내 진입을 허가하기 전 먼저 교육국 변호사와 상의할 것이 의무화돼 있습니다. 드블라지오 시장은 공립학교 학생들이 부모의 체류 신분 때문에 불안에 떠는 일은 없도록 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제임스 코미 전 연방수사국 국장을 해임한 데 대해 미국 내 여론은 싸늘했습니다. 대통령의 결정이 잘못됐다는 의견이 우세했으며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해서도 절반 이상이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한샘 기자입니다.
We are also very careful about the way we handle information that may be of interest to our foreign adversaries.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9일 코미 전 국장을 전격 해임했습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일을 잘하지 못한다는 것이었지만 민주당에서는 러시아 미국 대선 개입과 트럼프 캠프 러시아 내통설에 대한 수사 의지를 드러낸 코미 전 국장에 대한 보복성 인사라고 비판했습니다.
Please don't draw any conclusions from the fact that I may not be able to comment on certain before we take your questions. Leaks of classified information is serious, serious federal crime.
MBC 뉴스와 월스트리트 저널이 공개한 여론조사에서 응답자의 29%만이 트럼프 대통령의 코미 전 국장 해임이 정당하다고 답했습니다. 정당하지 않은 결정이라고 대답한 응답자는 38%로 집계됐으며 32%는 의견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코미 국장 해임에 관한 뉴스를 많이 접했다고 밝힌 응답자 중에는 53%가 해임이 잘못됐다고 답했으며 33%는 트럼프 대통령의 결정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It was in virtual turmoil less than a year ago. It hasn't recovered from that.
트럼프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해 38%는 긍정적으로 평가했으며 52%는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미국인들은 FBI에 대해서는 후한 평가를 했습니다. 응답자의 52%는 FBI를 긍정적으로 평가했으며 FBI에 대해 부정적인 반응을 보인 응답자는 16%에 불과했습니다. 공화당 지지자의 58%가 트럼프의 코미 해임을 지지한 반면 민주당 지지자 가운데 9%만이 이를 지지했습니다. 지지하는 정당이 없는 무당파 중에는 21%가 트럼프의 코미 해임을 찬성했습니다. 코미 해임을 비판한 공화당 지지자는 8%로 나타났으며 민주당 지지자와 무당파의 각각 66%와 36%가 트럼프의 코미 해임이 정당성을 상실했다고 답했습니다. 채널K 뉴스 지한샘입니다.
소기업에 대한 정부 지원 법안이 하원에 이어 상원에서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뉴욕주 내 네일업소와 세탁업소들의 환경보호시설 마련을 위해 주정부 차원에서 금융 프로그램을 지원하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뉴욕주 상하원 모두 소기업 비즈니스 지원 필요성에 동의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1일 호세 페랄타 뉴욕주 상원의원은 뉴욕주 도시개발공사를 통해 네일과 세탁업소 환경보호시설 설치를 위한 보조금과 리볼빙 서비스 등 금융 프로그램을 지원하도록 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법안은 드라이클리닝 업소와 네일 업소가 주 환경국이 요구하는 환경보호시설 마련을 위해 필요한 금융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2020년 12월 21일까지 퍼크 기계 사용을 중지하고 대체 기기를 교체해야 하는 주거용 건물 내 세탁소와 업소 내 환기시설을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하는 네일 업소들은 부담 가중으로 업소 폐쇄까지 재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를 위해 론킴 뉴욕주 하원 의원은 지난 5일 이들 업소에 대한 지원금을 촉구하는 법안을 하원에 발의했습니다. 법안에는 에드워즈 브라운스타인, 닐리 로직, 댄 콰트, 스타이시 피퍼 아마토, 브라이언 반웰 등 5명이 공동 발의자로 참여해 힘을 실었습니다. 한편 이번 상원의 법안이 시행되기 위해서는 회기가 종료되는 6월 전까지 통과해야 합니다. 맨하탄 어퍼이스트의 새 노인 아파트 51가구가 신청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건물에는 주차 공간과 편의시설 등이 갖춰져 있다고 합니다. 맨하탄 커뮤니티 보드 11 거주자에게 우선권이 주어집니다. 맨하탄 메트로폴리탄 병원 인근 간호사 기숙사로 쓰이던 14층 건물이 renovation을 통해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그중 노인 아파트 51가구가 10일부터 신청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62살 이상 연소득이 싱글일 경우 33,400달러까지 가능하고 부부의 경우에는 38,200달러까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렌트비는 모든 수입을 조사해 그중 3분의 1이며 소득 자격 기준을 적용했을 경우 최대 렌트는 월 835달러입니다. 해당 건물에는 156대의 주차 공간을 확보했으며 내부에는 에너지 효율이 높은 전자제품 등을 설치했습니다. 또 커뮤니티 룸, 세탁실, 야외 리크리에이션 공간, adult care center 등을 구비했습니다. 총 면적도 12만 3천 square feet에서 18만 1천 square feet로 넓어졌습니다. 맨하탄 커뮤니티 보드 11 거주자에게는 입주 우선권이 주어집니다. 입주 신청을 원하면 먼저 신청서를 요청하는 편지를 회송용 봉투와 함께 보내고 신청서를 받아 7월 10일까지 보내면 됩니다. 문의는 뉴욕시 311로 하면 되고 온라인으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뉴저지주 팰리세이즈 파크의 새 노인 아파트 입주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청 첫날 1,000여 명이 입주 신청서를 받아간 것으로 집계된 가운데 신청 마감은 오는 6월 9일까지이며 입주자는 추첨을 통해 선발합니다. 팰리세이즈 파크 83 센터 플레이스에 새로 지어진 노인 아파트 9가구 분양에 13일 신청 첫날 1,000여 명이 입주 신청서를 받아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신청서를 받아간 사람들은 6월 9일까지 신청서를 접수해야 합니다. 입주는 7월 1일이며 입주자는 추첨을 통해 결정됩니다.
해당 아파트는 총 9가구로 스튜디오 4가구에 one bed 5가구로 구성됐습니다. 한 달 렌트는 소득과 아파트 크기에 따라 378달러에서 771달러 사이이며 전기 등 유틸리티는 별도로 추가됩니다. 이 노인 아파트의 관리를 맡고 있는 비영리 기관 파라무스 어포더블 하우징 코퍼레이션에 따르면 버겐, 패세익, 허드슨, 서섹스 카운티 주민에게 입주 우선권이 주어지고 신청 자격은 가정 연소득이 1인 기준으로 47,276달러, 2인 기준 54,030달러 미만이어야 합니다. 입주 자격 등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201-265-2100번 파라무스 어포더블 하우징 코퍼레이션에 전화하거나 이메일하면 됩니다. 한국어 통역도 제공됩니다. 뉴저지주가 전국에서 주택 소유 부담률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저지주의 주택 소유 비용이 렌트 비용의 약 2배에 달하고 있습니다. 뉴욕주는 전국 5위에 올랐습니다. 하우머치.넷이 센서스 자료를 분석한 보고서에 따르면 전국에서 뉴욕 뉴저지 렌트 대비 주택 소유 부담률이 전국에서 상위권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저지의 주택 소유 부담률은 93.5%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으며 뉴욕주 역시 주택 소유 비용이 71.3%가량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저지주에서 주택을 소유하기 위해 필요한 한 달 비용은 모기지와 재산세, 보험, 유틸리티 등을 포함해 총 2,349달러였습니다. 하지만 렌트 비용은 1,214달러로 나타나 비용 차이가 1,135달러나 났습니다. 부동산 시장 전문가들도 뉴저지주는 높은 주택가격과 높은 재산세로 렌트 대비 주택 소유 부담이 전국에서 가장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렌트 대비 주택 소유 비용이 큰 지역은 뉴저지 다음으로 84.4%를 기록한 로드 아일랜드였고 82.3%의 커네티컷이 뒤를 이었습니다. 뉴욕주는 전국 5위에 올랐습니다. 한편 전국에서 렌트 대비 주택 소유 부담률이 가장 낮은 주는 33%를 기록한 플로리다주였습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는 마더스데이를 맞아 노약자를 위한 좌석 양보 시범 프로그램을 시행합니다. 임산부와 노약자, 장애자 등 좌석이 필요한 대중교통 승객은 MTA에 버튼을 신청하면 됩니다. MTA는 마더스데이부터 임산부, 노약자, 장애인들에게 좌석을 양보하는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9월 4일 노동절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현재도 버스와 전철 내에 노약자와 장애자 좌석을 두고 있기는 하지만 효과적으로 운영되고 있지 않다는 지적입니다. 좌석이 필요한 승객들은 먼저 MTA에 버튼 신청을 하고 이 버튼을 착용하면 다른 승객이 버튼을 보고 좌석을 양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버튼은 MTA에 신청하면 2주에서 3주 후 우편으로 받게 되며 임산부 대상 Baby on Board와 노약자와 장애인 대상 Please Offer Me a Seat 등 두 종류가 있습니다.
로니 하킴 MTA 이사는 반드시 좌석이 필요한 임산부와 노약자와 장애자들을 위해 버튼 착용 시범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됐다며 시민들의 적극적인 동참을 호소했습니다. 이어서 LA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캘리포니아주가 교육 예산을 대폭 늘릴 예정입니다.
제리 브라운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어제 예산안 발표를 통해 공교육 예산을 기존보다 14억 달러가 더 투입된 923억 달러로 수정하고 초중고교와 대학에 집중적인 지원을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또 이번 예산안에는 공교육과 자녀 학비 지원금이 추가됐으며 특히 UC 계열과 칼스테이트 계열 대학의 학비 인상과 관련해 이들 대학의 저소득층 학생들을 위한 학비 보조금으로 400만 달러씩을 배정했습니다. 이와 함께 주정부는 이번 수정 예산안을 통해 1,587억 달러를 헬스케어와 사회복지 프로그램에 배정할 예정입니다. 한편 이번 예산안은 다음 달 15일 의회의 승인을 거칠 예정입니다.
LA 국제공항의 항공사 터미널 위치가 대폭 변경될 예정입니다.
LAX 당국은 오늘부터 다음 주 수요일까지 델타 항공 등 21개 이상의 주요 항공사들의 터미널 재배치 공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당국은 공항 내 항공사들의 기존 터미널 넘버가 변경될 수 있는 만큼 공항을 이용하는 승객들은 반드시 공항에 들어갈 때 터미널 번호와 체크인 장소를 자세히 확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터미널 위치는 기존과 동일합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 세계 재외국민들을 국민투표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법률안이 발의됐습니다. 11일 더불어민주당 이원욱 의원이 발의한 국민투표법 전부 개정 법률안에 따르면 현행 공직선거법 등에 규정된 여러 선거제도를 국민투표에도 도입하는 내용입니다. 법률안에는 개헌의 필수적인 절차인 국민투표의 사전투표, 재외국민투표 등을 도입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9일 뉴욕 JFK 공항을 떠난 대한항공 인천행 비행기에서 36살 여성 A씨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가슴 통증을 호소하며 쓰러졌습니다. 곧바로 공항 내 의료센터에서 응급처치를 받고 인하대학병원으로 후송됐지만 다음날 새벽 사망했습니다. 병원 측은 A씨가 장시간 비행으로 다리 정맥에 혈전이 생기고 폐색전증으로 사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유족들은 경찰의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LA 출신 한인 2세 앨리슨 길 대위가 올해 초부터 백악관 대통령 의료지원팀 의사에 임명돼 근무하고 있습니다. 길 대위는 USC 학부와 의대를 졸업하고 워싱턴 DC 월터 리드 국립군병원에서 군의관으로 복무했으며 월터 리드 군병원에서 의과대생과 의예과 학생들을 가르치며 후배 양성의 길을 걸었습니다. 길 대위는 한국어진흥재단 길옥빈 이사장의 큰딸로 알려져 있습니다.
플러싱 PC방에서 10대 중국계 남성을 살해한 혐의로 체포됐던 51살 폴 김 씨에게 정당 방위가 인정됐습니다. 11일 퀸즈 형사법원 대배심은 김 씨에게 불기소 결정을 내림으로써 김 씨는 1급 과실치사 혐의를 벗게 됐고 무죄 석방됐습니다. 이 같은 결정은 사건 당시 정황을 담은 PC방 업소 내 감시 카메라 녹화 영상이 크게 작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끝으로 날씨 전해드립니다. 화요일은 지역에 따라 간간이 구름이 끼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낮 최고 기온은 77도 섭씨 25도, 밤 최저 기온은 63도 섭씨 17도 예상됩니다. 수요일은 대체로 맑겠고 초여름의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목요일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최고 기온이 화씨 89도까지 올라가는 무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금요일은 맑고 화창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채널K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